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목소리로 인사해 볼까요? 샬롬! 친구들, 오늘은 코로나19 확진자가 너무 많아져서 교회에서 예배드리지 않고 집에서 예배드릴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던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고 있지요? 오늘도 온 마음 다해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해요. 사랑으로 유치부 화이팅!
하나 되는
모두 다 함께 찬양 속으로 출발!
유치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특별한 보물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보물 찬양할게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한번 더 할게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다 함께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우리 이번에는 조금 더 큰 목소리로 즐겁게 찬양해 볼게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모이지 못하지만 이렇게 가정에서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오늘 이 시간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세상에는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 힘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진정한 평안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다해 올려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십계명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남의 것을 욕심내지도 말고 훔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어요.
진흙과 토기장이가
진흙과 토기장이가
어찌 같을 수 있느냐?
어찌 같을 수 있느냐?
만들어진 물건이 자기를 만든 사람을 향해
만들어진 물건이 자기를 만든 사람을 향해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다
그가 나를 만들지 않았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그릇이 그릇을 만든 사람에게
그릇이 그릇을 만든 사람에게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라고 말할 수 있겠느냐?
이사야 29장
이사야 29장 16절 말씀.
16절 말씀. 아멘.
아멘.
친구들, 여기를 보세요. 진흙을 잘 돌려서 그릇을 만들고 있네요. 이렇게 진흙으로 그릇을 만드는 사람을 토기장이라고 해요. 토기장이는 아주 능숙하게 손가락을 움직여서 자기가 만들고 싶은 그릇을 만들어요. 토기장이의 손짓에 주둥이가 긴 그릇이 나오기도 하고 안이 동그란 아주 멋진 그릇이 나오기도 해요. 모두 토기장이가 마음대로 빚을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이런 토기장이와 같은 분이 있다고 해요. 그분은 바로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에 바라시는 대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가 이 세상에 아름답게 태어났어요. 하나님의 마음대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졌어요. 우리는 마치 토기장이 손에 쥐어있는 진흙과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 토기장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정성 들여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기뻐하시는 대로 이렇게 멋진 작품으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름표를 붙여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 대해서 모르시는 것이 없어요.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나의 마음속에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나쁜 짓을 하고 있는지, 혹은 슬픈 일이 있는지 하나님은 모르시는 것 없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심부름꾼인 이사야가 보니 하나님의 백성이 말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르겠다고 하는데 진짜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 복잡한 상황에서 무슨 도움이 되겠어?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야.
그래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지음받은 너희가 지은 나를 향해 아무것도 모른다고 할 수 있느냐?
하나님이 다 하나하나 만드셨는데 하나님이 왜 모르시겠어요? 토기장이가 자기가 만든 그릇을 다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정확하게 아세요. 하나님을 속이려는 마음도 다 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더 큰 나라를 의지하고 싶어 하는 것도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토기장이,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그릇. 이렇게 쉽게 설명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가장 먼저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큐티아이하고 예배하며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을 붙드는 거예요. 언제나 내 마음대로 살지 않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 그것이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거예요. 유치부 친구들, 오늘 토기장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되어요. 또 매일 큐티아이 하며 말씀 속에서 하나님 만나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세요. 아멘. 아멘. 가슴에 예쁘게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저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 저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유치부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셨어요. 우리 나를 나를 특별하게 같이 찬양할게요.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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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짠짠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꼭꼭꼭꼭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한 번 더 할게요. 나를 나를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꼭꼭꼭꼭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우리 이번에는 큰 목소리로 조금 더 큰 동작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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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하게 짠 만들어주신 하나님, 나를 나를 특별하게 꼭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짠짜잔짠 난 특별한 보물 내가 가진 것 때문이 아니에요. 꼭꼭꼭꼭 난 특별한 보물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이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세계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첫 번째 광고. 우리가 집에서 예배드리지만 정해진 장소에서 옷을 예쁘게 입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 예배하기예요. 두 번째 광고. 우리 친구들 요한복음 1장 필사하고 있죠? 이번 주 중에 다 해서 필사한 노트와 함께 사진을 예쁘게 찍어서 밴드에 올려주세요. 세 번째 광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예요. 매일매일 QTI 하며 말씀 속에서 예수님 만나기예요.